라이브하게 가자.
내추럴하게?
내추럴하게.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. 부담스럽지 않게, 알지?
응. 박수 쳐 빨리.
자, 안녕하세요. 축구용품의 모든 것 승수씨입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어디 나왔냐면 어디죠? 한번 둘러보세요. 둘러봐 주세요. 국민대요. 정말 우리 축용모 팀
충성! 이거 하면 나 유튜브 나오는 거야? 야, 흡연하면 뭐 찍혀도 돼? 너 딱 걸리지 않나?
담배 피는 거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지? 그거 진영이가 할 거야.
뭘만?
자, 오늘 많은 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또 영상을 찍지 않았습니까? 풀코트 어떤 축구화를 신어야 될지 역시 압도적인 추천을 받아서 가져왔습니다. 우리 국뽕 x18 플러스고요. 자꾸 쳐다보지 마세요. <laughs> 자, 다음에 역시 공격수 축구화 하이퍼 베놈.
좀 아래에서 해줘. 얼굴 부담스러우니까.
오케이. 하이퍼 베놈. 오늘 제가 또 공격수에 많이 뛴다고 들었어요. <laughs> 자, 다음은 제가 진짜 착용감이 좋았던 엑스퓨어 카오스. 자, 이거 세 종을 가져왔습니다. 자, 가방도 한번 찍어주시죠.
아, 영상 때문에 한쪽씩만 가져온 게 아니라는 거.
자, 이렇게 들고 다녀야, 아, 어디서 축구 용품 리뷰하세요? 이런 소리 듣는단 말이에요. 자, 이제는 제가 축구 뛰는 것보다 더 열심히 하는 옷을 갈아입을 거예요.
뭔 소리야?
<laughs> 자, 너 모자이크 할 줄 알지?
모자이크? 모자이크 어떻게 해?
모자이크 그냥 대충 하면 되지.
대충 하면 되지. 응.
할 수 있지?
응.
자, 아예 여기 안에 있지.
아예 못 깨? 뭘 모자이크 하라는 거야? 아, 얼굴?
제가 열심히 몸으로 헬스로 다져진.
이걸 모자이크 하라고?
밤에는 긴팔을 입어줘야 돼요. 다음은 이제 바지 <laughs> 이런 거 자꾸 하지 마시고요.
<laughs>
<laughs> 하지 마시고요. 저 황족 첼시, 저 첼시 팬이니까요.
첼시 세트네.
이렇게 입고 상하에 멋지게 베이퍼 니트로. 그다음에 축구화로 쓰니까 또 축구 양말을 신어줘야겠죠? 이거 뭐 받았는데 스타디아? 스타디아 축구 양말이에요. 이게 진짜 압박 붕대처럼 압박이 심해서
불편하진 않아요?
이게 좀 신을 땐 불편한데 신으면 또 편하거든요.
축구 양말계 네메시스.
아, 네, 괜찮네요. 근데 좀 신을 땐 좀 힘들다는 거?
많이 힘들어 보이는데?
자, 이렇게 하고 이 복장이 풋사라는 복장이거든요. 축구할 때는 긴 양말처럼 보여야 돼요. 오? 자. 튜브 스타킹.
그때 손흥민처럼 신는 법 그거 아니야?
맞아. 자, 튜브 스타킹까지. 제가 튜브 스타킹을 하면 튜브 스타킹인 거죠. <laughs> 자, 손흥민 선수가 된 거죠.
장비라도.
여러분, 축구는 뭔지 아시잖아요. 축구는 장비빨이에요. <laughs> 자, 이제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은
왜 세 개 중에 이걸 고르셨죠?
이거요? 간지나잖아요.
다른 거는?
다른 건 이제 2쿼터, 3쿼터 때 신어야죠. <laughs>
구두 주걱 없이 신을 수 있어?
구두주가 필요 없습니다, 이거는. 자, 축구화가 굉장히 고무처럼 쫀득쫀득해가지고.
오. 아, 딱 파란색으로 깔맞춤 했으면 편안할 것 같은데.
토달지 마세요. 토달지 마세요. 축구보다 더 힘든 축구 유니폼 입기. 이제 저는 경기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